안녕하세요. 스코스코 민스코입니다. 제가 돌아왔습니다. <laughs> 여름 휴가 기간을 잠시 보내고 이렇게 다시 돌아왔습니다. 사실 휴가 전에 구독자 오십만이 되면서 뭔가 이걸 기념할 만한 무언가 이벤트를 준비하고 싶다, 아니면 특별한 컨텐츠를 준비하고 싶다 고민을 했었는데 쉬고 돌아오니까 어느새 또 오십사만을 앞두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살짝 뒷북이긴 하지만 구독자 오십만 기념 겸 휴가 복귀 기념으로 이렇게 랜덤 왕박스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. 제 채널에서 아마 처음으로 진행하는 이벤트일 건데요. 요거는 뭐 그냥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어서 준비한 이벤트라서 바디, 헤어, 스킨케어, 색조, 베이스 다양한 제품들로 한번 랜덤으로 넣어보려고 해요. 그래도 너무 랜덤으로 받았다가 못 쓰는 경우가 생길 수 있으니까 피부 호수 뭐 이십일 호, 이십삼 호, 십삼 호 이런 것 정도만 좀 받아서 랜덤으로 아주 풍성하게 넣어드리려고 해요. 좀 많은 분들에게 드리고 싶어서 총 스물한 분께 드릴 거고요. 추첨한 스물한 분 중에서 다시 한번 추첨을 해서 딱 한 분께는 랜덤 왕박스를 드릴 겁니다. 여기에 화장품을 가득 채워서 드리려고 하고요. 아마 어, 최소 삼십만 원 이상 화장품을 가득 채워서 드릴 예정이고요. 나머지 스무 분께는 약간 작은 십만 원 상당의 랜덤 박스를 드리려고 합니다. 여러분, 이 이벤트 제가 오십만 구독자가 될 동안 계속 응원해주시고 제 영상 꾸준히 봐주셔서 감사한 마음에 이렇게 그대들을 위해서 준비한 이벤트니까 어렵지 않아요. 그냥 최대한 간단하게 구글 폼에 응모할 수 있도록 링크 더보기란에 걸어둘 테니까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, 제 그대들 구독자분들이시라면 꼭 응모해주세요. 제가 사랑을 아주 가득 가득 담아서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저는 쉬고 돌아왔으니 또 열심히 꾸준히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올리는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아, 진짜 오랜만에 하는데 남은 하루도 행복하시고요. 내일도 힘내세요. 안녕. 감사합니다.